여러분 안녕하세요. 저희 금비선인장을 방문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여러분들에게 저희 금비선인장에 있는 건강하고 귀여운 아이들 몇 가지 소개를 시켜드리면서 여러분들과 같이 즐거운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제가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금 시리즈로 시작을 했네요. 자, 금이 참 개체수가 많이 안 나오다 보니까 금이 금값이죠. 말 그대로 금이 금값입니다. 자, 지금 보시는 이 아이 굉장히 귀엽고 예쁘고 금이 아주 골고루 들었습니다. 굉장히 건강하죠. 제일 첫째는 건강입니다. 식물은 사람하고 똑같이 생물이기 때문에 건강이 첫째죠. 자, 굉장히 건강합니다. 금이 골고루 사방에 다 들어 있습니다. 그리고 몸체도 엄청 예쁘네요. 자, 이렇게 식물을 살살 돌려보겠습니다. 아주 예쁘죠? 뚱뚱하고 귀엽습니다. 엄청 귀엽네요. 자, 짐노홀스티 금입니다. 짐노홀스티 금이에요. 이 아이 꽃도 기가 막히게 예쁘죠? 짐노홀스티 금인데요. 이 아이가 개체수가 요거 하나 딸랑 있습니다. 개체수가 아주 극히 드문 아이죠. 남봉옥에 비교해서 얘기를 하다 보면 제가 남봉옥 금을 씨앗을 채취해서 씨앗을 뿌렸어요. 100개 뿌렸다 가정을 했을 때 100개에서 싹이 나오는 게 100개가 다 안 나오죠. 프로테지가 한 80%라고 봅시다. 그러면 그 80% 건진 게 80%입니다. 80% 안에서 실제로 금 씨앗을 뿌렸는데 금이 80%가 안 나옵니다. 금 씨앗을 뿌렸더라도 금으로 나오는 아이는 그 안에서 몇 프로, 나머지는 다 무지로 나옵니다. 무지. 이렇게 금이 아니고 요런 무지로 나옵니다. 자, 그래서 이 금이 희소할 수밖에 없는 거죠.
자, 그러다 보니 희소성이 있고 얼른 안 되고 세월을 또 그만큼 먹어야 되는 거고요. 자, 그러다 보니 값이 나갈 수밖에 없어요. 저도 이 아이는 지금 현재 하나 있습니다. 먼저 대품이 있었는데요. 대품을 제가 그 아이를 소장하려고 했었는데요. 멀리로 시집 갔습니다. 그 아이 지금 어떻게 됐나 궁금하네요. 자, 요 아이 지금 요 아이는 22만원 드립니다. 굉장히 건강합니다. 아주 건강하고 골고루 금이 잘 들었습니다. 여러분들 금 많이 취급하신 분들은 아시죠? 금이 어떻게 금이 들었느냐 따라서 값이 또 틀리죠. 금이 제대로 들었느냐 제대로 안 들었느냐 따라서 값 차이가 많이 납니다. 자, 이 아이 이쪽에도 다 금이 이렇게 들어 있습니다. 그래서 사방에 금이 들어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금이 잘 들었습니다. 22만원 드립니다. 아주 착하게 예쁜 아이, 고급 아이 데려다 키우세요. 보시고 마음에 드시는 아이 있으시면 위에 적힌 전화번호 010-8731-8000번으로 전화 주문해 주셔도 되고요. 문자 주문해 주셔도 됩니다. 안전하게 여러분들 댁으로 배송해 드립니다. 짐노홀스티 금. 자, 이 아이 22만원 드려가세요. 단품입니다. 하나밖에 없습니다. 여러분 지금 요 아이 무자 왕관용입니다. 가시 없이 자라는 무자 왕관용. 꽃은 요 정수리에서 노란 색깔 꽃이 몰아져서 핍니다. 어떤 때는 5송이 필 적도 있고요. 6송이 필 적도 있고요. 10송이, 20송이 필 적도 있습니다. 이 아이가 얼만큼 나이 먹었느냐에 따라서 꽃송이 개수가 늘어나죠. 자, 무자왕관용 이런 아이 15,000원 드립니다. 아주 사이즈 다 키우시기 좋고요. 가격 저렴하게 갑니다. 모두 실생입니다. 실생으로 무자왕관용 15,000원 드립니다. 재미있는 아이입니다. 아주 착해서 잘 까탈스럽지도 않고 예민하지도 않고 잘 커주는 아이 무자왕관용입니다.
지금 요 아이 산람이라는 아이입니다. 산람. 꽃이 이쁘게 피는데 지금 아직 다 피질 않았어요. 피다가 지금 피고 있는 중이라고 봐야죠. 피다가 지금 요대로 있는데요. 조금 더 꽃잎이 활짝 열려줘야 더 예쁩니다. 산람 요 아이 15,000원씩 드립니다. 15,000원씩 드리고요. 요 밑에서 이렇게 자구를 달아줘요. 이 아이는 밑에서 자구를 자꾸 번식해 갑니다. 그래서 산람 요런 아이들 15,000원씩 드립니다. 키우시기는 굉장히 수월하고 편합니다. 자, 요런 아이들도 다 이렇게 자구를 달아서 이렇게 식구를 늘려갑니다. 자, 산람 15,000원씩 드려가세요. 몇 아이가 안 남았네요, 이제. 자, 예쁩니다. 꽃이 예쁜 아이예요. 몸은 그냥 일반 선인장이나 몸은 그렇다 치고 꽃이 예쁜 아이죠. 자, 산람 15,000원짜리 보여드렸습니다. 황백단이 꽃을 피웠는데요. 요새 꽃이 조금 인색해졌습니다. 이 아이가 조금 너무 더워서 그래요. 조금 어느 정도 날씨가 조금만 주춤해주면은 이 아이들 꽃이 더 많이 필 것 같아요. 황백단 이런 아이들 다 한 몸입니다. 전체가 한 몸 15,000원 드립니다. 식구가 엄청 많아요. 이게 다 한 식구예요. 한 뿌리에서 한 식구. 자, 15,000원씩 드립니다. 꽃은 이렇게 핍니다. 꽃이 예쁘죠? 가격 싸고 푸짐하고 꽃 예쁜 아이 황백단입니다. 여러분, 이 아이 굉장히 착해요. 꽃도 오래가고 또 옆에서 또 펴주고 가격도 착하고 식구도 많고 뭐 하나 흠잡을 데가 없습니다. 주홍입니다. 주홍. 주홍이라는 아이인데요. 몇 아이 이제 없습니다. 아주 예쁘게 귀엽게 꽃을 피워줬어요. 또 핍니다. 옆에서 또 피고 안 핀 것 같아도 안 피는 것 같아도 옆에서 또 나와줍니다. 계속 계속 연달아 꽃이 나와줍니다. 주홍. 키우시기 편하고 그냥 부담 없는 아이. 10,000원 드립니다. 근데 식구는 엄청 많아요. 자, 이런 아이들 주홍입니다. 귀엽습니다. 꽃도 귀엽게 피어요. 이렇게 귀엽게 핍니다. 이런 아이입니다. 10,000원 드립니다.
지금 이 아이 기선옥입니다. 기선옥. 근데 하얀 꽃이 피어요. 그래서 백화기선옥이라고 하죠. 기선옥. 뿌리는 참 좋습니다. 뿌리 좋고 실생이고요. 뿌리 좋고 아주 귀엽습니다. 이 아이는 동글동글하게 큽니다. 키는 안 올라가요. 옆으로 동글동글 공같이 크는 아이입니다. 기선옥 모두 10,000원씩 드립니다. 예쁘네요. 하얀 꽃이 필 겁니다. 지금 현재 꽃봉오리 열려있는 애도 달려있는 애도 있고요. 꽃봉오리 이렇게 달려있죠. 꽃봉오리 달려있는 아이들도 있고 안 달린 아이도 있고 그렇습니다. 안 달린 아이도 곧 꽃봉오리 달릴 것 같아요. 기선옥 10,000원씩 드립니다. 송로옥입니다. 이 아이도 꽃이 짤짤하게 피죠. 아주 짤짤하고 약간 자주보라색으로, 자주색이라고 할까요? 보라는 아니고 자주빨강이라고 할까요? 그런 색으로 꽃이 핍니다. 꽃이 예쁩니다. 송로옥, 요 아이들 모두 20,000원씩 드립니다. 꽃이 없어도 이렇게 예쁩니다. 꽃 같게. 자, 송로 아주 예쁜 아이, 귀여운 아이. 자, 송로 20,000원씩 들여다 키우세요. 엄청 식구가 많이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송로 보여드렸습니다. 이리하여 저희 금비선인장에 있는 건강하고 귀여운 아이들 몇 아이 오늘 이렇게 소개시켜 드렸는데요. 요즘에 날씨가 더운 관계로 영상을 길게 안 하고 짧게, 제가 또 자주자주 합니다. 자주자주 영상을 올리는 그런 관계로 짧게 짧게 여러분과 공유하는 시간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모두 보시고 마음에 드시는 아이 주문 주세요. 위에 적힌 전화번호로 주문 주시면 됩니다. 이런 아이들은 작약환입니다. 아주 체리핑크색의 꽃이 이쁘게 피는 아이죠. 가시도 짤막합니다. 작약환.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여러분들과 힐링의 시간을 가졌습니다. 다음 기회에 또 만납시다. 안녕히 계세요.